할렐루야. 오늘도 변함없이 신실한 믿음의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열어주신 우리 아이엠씨 워십 찬양팀과 그리고 하늘 문을 열어주신 리스타트 칠 교구 특별 찬양대의 찬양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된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의 사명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해서 희년의 영광을 선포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풀림의 역사, 자유의 역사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소리가 기억이 나십니까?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좀 시대가 달라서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저, 제가 학교 다닐 때 쉬는 시간을 알리는 종소리였습니다. 듣기만 해도 정겨운 소리, 기다리고 기다리던 쉬는 시간을 알리는 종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쉬는 시간이 몇 분이죠? 십 분입니다. 십 분이 얼마나 짧습니까? 근데 그 십 분 동안 식당에 뛰어가서 라면과 치킨 닭다리를 먹고 오는 시간이 십 분이고, 그 십 분 동안 운동장에 나가서 농구를 하면서 땀을 흘리고 돌아오는 시간이 십 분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뭐 그렇게까지 했나 싶은데 그때는 그게 참 좋았고 참 기다려졌고 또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에게는 이 쉬는 시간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쉬는 시간 없이는 어떤 일도 해낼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유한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일하는 중간중간에도 쉼이 필요하고 식사 시간에 쉬고 수면으로 쉬는 시간을 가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쉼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 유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또한 제자들에게 이제 쉬러 가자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물론 이 말씀이 육체를 넘어서 영혼의 쉼까지도 약속하시는 말씀이지만 확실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가 쉼을 누리는 것에 있다. 우리 인간에게 쉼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쉬지 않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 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실족하게 하시지 않기 위해서 졸지 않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졸지도 그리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겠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 대목에서 사무실에서 갑자기 좀 눈물이 났습니다. 아, 내가 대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일하시는 분이신데 나는 어찌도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게으르고 어리석고 우둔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정말 죄송한 마음이 듦과 동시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깊이 저에게 다가와서 눈물이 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떼를 씁니다. 하나님, 저 좀 쉬게 해주세요. 편안하게 해주세요. 좀 여유롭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쉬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본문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 하는데, 이 이사야서는 기원전 팔 세기경에 남유다가 아시리아와 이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위협에 직면했던 어떤 격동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순종을 경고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이러했습니다. 첫 번째, 우상숭배와 영적 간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이 언약에 불순종하고 땅의 풍요를 기원하는 이방신들을 숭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산당과 길거리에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아멘. 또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기는 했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물을 역겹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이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두 번째는 사회적 불의와 부패였습니다. 종교적인 타락이 일어나게 되면 반드시 필연적으로 윤리적이고 사회적인 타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지도층의 부패는 말할 것도 없고 지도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압, 그리고 압제하면서 사치를 누렸습니다. 공의로운 판결이 사라졌습니다. 뇌물이 난무했습니다. 약자들의 송사는 돌보지조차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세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교만이었습니다. 아시리아나 이집트 같은 이 강대국들 사이에서 줄타기 외교를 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지 않았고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사야 선지자의 회개 촉구에도 불구하고 응답하거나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오죽하면 이들의 죄가 소돔과 고모라와 비견될 정도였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아멘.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첫 번째는 이방 나라를 통한 침략과 멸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시리아라는 이방국을 통해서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을 멸하게 하셨고 남유다의 포로 생활을 예언하시고 멸망도 예언하셨습니다. 두 번째, 경제적 황폐와 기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황폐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기근, 가뭄, 질병 등 다양한 재앙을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회적 혼란입니다. 하나님은 무능한 지도자들이 세워져서 고통당하는 것을 가만히 내어두셨고 부패로 인해 정의가 실종되도록 놔두시기도 하셨습니다. 네 번째, 영적인 단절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강력한, 가장 강력한 반응은 영적인 단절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표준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나는 어떻게 한다? 거들떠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를 한다 하여도 나는 어떻게 하겠다? 듣지 않겠다. 너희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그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이 오죽하면 기도해도 듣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혹시 저의 삶, 삶과 저의 믿음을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싶은 것은 아닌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이 말씀의 뜻을 잘 기억하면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아멘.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고 진짜 바램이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다, 재앙이 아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어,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를 향한 내 마음 알지? 내 계획 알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심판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그러니 내게 와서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겠니? 내가 그 기도를 듣고 너희를 만나러 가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이 간절한 마음, 이 음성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사야서 육십이 장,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서 육십이 장이 이사야서 전체에서 이스라엘의 심판을 넘어서 회복과 구원의 영광을 선포하시는 부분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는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를 할 텐데, 우리 함께 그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이여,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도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라. 이 파수꾼이라는 한글 번역은 히브리어로는 세 가지를 번역이 되는데, 오늘 본문의 파수꾼의 히브리어 샤마르는 지키는 자, 보존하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파수꾼을 세워라 라고 하는 것은 기도로 지키는 자, 기도로 보존하는 자를 세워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보존합니까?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라. 이것은 예루살렘 성의 방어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기도로 이 성을 지키는 자, 기도로 이 성을 보존하는 자를 세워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 기도의 파수꾼이라고 하는 것은 자원봉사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임명되는 것입니다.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분명한 소명을 가진 자가 바로 파수꾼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파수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파수꾼들에게는 어떤 영적인 책임이 부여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영적인 권위도 부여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의 기도의 파수꾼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시게 된 것은 분명하신 하나님의 부름과 임명과 사명이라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도에 영적 권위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 나라의 성벽을, 그리고 이 제단의 성벽을, 환우들의 성벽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의 성벽을 지키고 보존하다는 것을, 보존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기도의 모습 두 번째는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는 파수꾼 하면 대체로 어떤 군인의 경계 근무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군대에 가면 이 경계 근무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단 한 시간도 부재하지 않고 어떤 순간에도 지켜지는 것이 바로 이 경계 근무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성경 말씀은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잠잠하지 않게 하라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파수꾼의 어떤 기도를 의미하는데 이 부분을 원어로, 히브리어 원어로 직역을 하게 되면 너희는 자신에게 침묵을 허락하지 말아라 라고 해석이 됩니다. 즉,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기도의 사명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믿음 생활 중에 기도가 사라지는 시간, 침묵하는 시간을 허락하지 말아라. 누구에게? 스스로에게. 나 자신을 깨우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 때문에 스스로 기도의 침묵을 견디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성벽, 이 제단의 성벽, 우리 가정의 성벽을 대적 마귀가 틈을 노리고 삼키려 하기 때문에 파수꾼의 기도의 침묵을 허용하지 말아라. 누가? 내 스스로가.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의 기도의 파수꾼 여러분, 오늘 파수꾼의 부르심과 사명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의 머리가 짓밟히고 떠나가는 성령의 역사와 능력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기도의 모습 세 번째는 여호와께서 기억하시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아멘. 여호와께서 기억하시는 사람, 저 사람이 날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 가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데 상대방이 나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기억날 만한 무언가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때는 바야흐로 십 년 전 제가 임마누엘교회 면접을 볼 때의 일이었습니다. 제가 잔뜩 긴장해 있어 보였는지 담임 목사님께서 저의 긴장을 풀어주시려고 재밌는 질문을 하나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역자들이 다 문신을 해야 되는데 혹시 하실 수 있겠어요? 당시 제가 생각했을 땐 참 재치, 재치가 있는 질문이셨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일 번, 죄송합니다. 문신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문신 대신 고무신은 안 되겠습니까? 삼 번, 제가 한번 멋지게 그려보겠습니다. 사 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설교나 해라. 여러분, 제가 몇 번을 얘기했을 것 같습니까? 삼 번이 많으시네요. 맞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그렇게 물어보셔서 제가 제가 한번 멋지게 그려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더니 저를 위해서 웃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지금 생각하면 제가 왜 그렇게 정신 나간 이야기를 했는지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아마도 제가 상대방에게 기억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한 것은 아닌지 저도 과거를 생각하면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제가 기억이 남으셔서 저를 뽑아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파수꾼으로 부름받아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기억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 전체에서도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셨고, 라헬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셨고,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기억하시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어떤 진실성으로, 어떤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임마누엘 이 미라클 삼십 기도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든 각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단 한 토시도 잊혀지지 않고 기억되는 그러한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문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표준새 번역 성경입니다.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실 때까지 쉬시기 못하게 해야 한다. 또 예루살렘이 세상에서 칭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주께서 쉬시지 못하게 해야 한다. 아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라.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여라. 여호와께서 기억하시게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쉬지 못하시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실 수밖에, 일하실 수밖에 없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쉬지 못하시게 해라. 하나님이 일하시게 해라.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어떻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신실하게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확신하고 신뢰하며 기도하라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인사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아요. 저 오늘, 자, 인사하시죠. 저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오신 것은 여러분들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이 시간에 선택할 수 있는 가장 멋지고 합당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봐서 압니다. 기도는 그 시작의 바탕이 중요합니다. 그냥 기도하면 습관적 기도로 빠질 우려가 높지만, 내가 이 기도를 시작할 때 생각하고 준비하고 집중하면 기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의 기도의 시작은, 기도의 준비는, 기도의 바탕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다. 지금 이곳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임재하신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신다. 나의 기도가 이 나라와 이 제단과 환우들과 가정의 성벽을 지켜낸다. 기도하러 왔으니까 온 마음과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주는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십니다.
능력이 많으시도다.
주님의 지혜는 무궁하십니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을 고치시는 주님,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비를 준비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더욱더 이름을 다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합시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이 시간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셨사오니 이 말씀을 붙들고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충만케 하시고 우리가 주의 백성됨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 공직자들, 기업인들, 그리고 모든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시고 음란과 부정부패, 거짓 사상과 각종 중독과 음란의 영을 성령의 권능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기도하는 나라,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